함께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되자. 곱하기 같은 사람이 되세요. 혼자서도 빛을 발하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하면 할수록 모두의 가치를 더 크게 만들어주는 곱하기 같은 사람이 되세요. 사람들은 종종 착각하곤 해요. 누군가 먼저 고개 숙이고 다가오면 내가 저 사람보다 위라고 말이에요. 사람 위에 사람 없습니다. 친구를 사귀거나 이성을 만날 때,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을 만날 때에는 직접 상대를 알아가세요. 소문과 험담을 듣고 섣불리 판단하지 마세요. 나는 나를 동그라미라고 생각해도 주변 사람들이 계속 나를 네모로 느낀다면 정말로 나에게 각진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. 내 문제에 스스로 익숙해져서 자신만 느끼지 못하고 있을 뿐 남들이 나를 자꾸 오해한다면 한 번쯤 객관적으로 나 자신을 둘러보세요. 좋은 말과 칭찬은 널리 퍼뜨리고 남을 비난하고 욕하는 말은 줄여야 합니다. 설사 누군가가 정말 잘못된 행동을 했더라도 꼭 말해야 할 상황이 아니라면 침묵으로 묵인해 주세요. 좋은 관계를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일입니다. 높은 기대는 반드시 실망을 낳으니까요. 대시 신준모의 어떤 하루 중에서.